유튜브.
형아가 이빨 빼요.
유튜브 100명 가고 싶어요.
소원을 빌어요.
포켓몬 피규어 좀 많이 갖고 싶어요.
포켓몬 피규어가 없는데
남은지 방지 냄새는 구려요.
<laughs> 빨리 빼시죠.
됐어요. 축구 게임 많이 하게 해주세요.
네.
1,000원 주세요.
<laughs> 갑자기요?
남이가 저 약올리게 못하게 해주세요.
갑자기요?
갑니다. 아봐.
하, 이건
아니, 이거 봐, 그래. 나 1, 2, 3 센다. 4, 아니, 3,000원이라고 했어. 3 전에 하면.
1, 2, 4, 10까지 세. 10, 10까지 세. 10까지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안녕.
보여줘. 이것도 보여주라고.
미끄러워.
보여줘. 카메라.
피가 엄청 많이 나는데? 안녕.